2022년 시샘달 11번째 날 금요일 저녁기도 나눔입니다. 이 기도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하심과 위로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상 22장 1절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이 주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곳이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다. 역대상 22장 1절 말씀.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진 장소에 대한 이야기는 차고 넘친다. 세상의 모든 장소는 거기서 삶을 이어간 사람들의 이야기와 더불어 기억되는 법이다. 사람들은 성전산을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 했던 모리아산과 동일시하는데 주저하지 않는다. 역설적 신앙이 신앙의 가장 빛나는 모범이 되는 사건이 벌어진 현장이기 때문일 것이다. 역대기 기자는 더 구체적으로 모리아산이 있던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바로 성전의 선 자리라고 말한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다윗의 인구조사와 이야기가 연결되는 장소이다. 다윗은 신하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르는 자기에게 속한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실시하게 한다. 인구조사는 대개 세금 징수와 원활한 군인 확보를 위해 시행된다. 다윗은 칼을 빼서 다룰 수 있는 사람 수를 헤아림으로 스스로 안보를 튼튼히 한 왕으로 기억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을 악하게 여기셨다. 전염병 재앙이 그 땅을 덮쳐왔다. 이스라엘 사람 7만 명이 쓰러졌다. 다윗의 마음을 든든하게 했던 이들이 쓰러져 버린 것이다. 하나님은 그 땅에 닥친 슬픔과 고통을 보고 마음이 아프셨다. 그래서 파괴하는 천사에게 잠시 멈추라고 명하셨다. 칼을 뽑아들고 있던 천사가 머문 곳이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다. 자기 죄를 철저히 뉘우친 다윗은 선견자 갓의 제안에 따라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올라가서 주님의 제단을 쌓았다. 하나님은 다윗이 바치는 제물을 받으셨다. 그러자 다윗이 말하였다. 바로 이것이 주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생명과 죽음의 경계, 성과 속의 경계, 죄와 참회의 경계이다. 성전이 서야 할 곳은 심판의 두려움이 있는 곳, 철저한 참회가 일어나는 곳, 하나님의 용서가 구현되는 곳이어야 한다. 유대교 랍비들은 성전이 있는 시온산을 혼돈의 물을 덮고 있는 덮개라고 가르쳤다. 성전이 태고적 혼돈의 세력을 억제하고 있기 때문에 창조의 질서가 유지되고 있다는 것이다. 유대교에 전해오는 이야기가 있다. 다윗이 성전의 토대를 쌓기 위해 땅을 파 들어갔을 때 심연의 물, 테호마는 땅으로 올라와 세상을 삼켜버리려 하였다. 그때 다윗은 15개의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를 시편 120편에서 135편을 불러 그들을 잠재웠다. 존 레벤슨, 시내산과 시온, 홍국평 옮긴 155쪽. 심연의 물이 땅 밑에서 올라와 세상을 삼키려 한 것은 몇천 년 전에만 일어난 일이 아니다. 모든 아름다운 가치들이 돈이라는 하나의 가치로 환원되는 오늘의 세상이야말로 심연에 빠져든 세상 아닌가. 크고 웅장하다고 다 교회가 아니다. 노래를 불러 혼돈을 잠재우고 사람들의 가슴에 거룩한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교회라야 살아있는 교회라 할 것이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교회는 순교자의 피 위에 세워졌다는 증언 앞에서 잠시 옷깃을 여밉니다. 오늘 우리가 안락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진리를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분들의 헌신 덕분입니다. 추운 겨울, 난방조차 되지 않는 예배당 마루에 꿇어앉아 보석 같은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엎드렸던 우리 신앙 선배들의 그 간절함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교회는 그저 안락한 곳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노래를 부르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제 값싼 위로의 노래 말고 혼돈을 잠재우는 힘있는 노래를 부르며 주님의 뒤를 따르겠습니다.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